아침에 화장실 가기가 힘드신가요? 오늘은 따뜻한 물 한 잔, 자두 섭취, 그리고 유산균 복용만으로도 장 건강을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이 주는 장점. 아침에 일어나 공복 상태에서 따뜻한 물을 마시면 위와 장이 부드럽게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우리 몸의 기초 대사를 자극하고 대장 운동을 자연스럽게 촉진해 변을 쉽게 형성하도록 도와주죠. 특히 따뜻한 온도는 장 점막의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만들어 장 운동을 부드럽게 이끕니다. 아침에 물 한 잔을 꾸준히 실천하면 배변 규칙성이 개선되며 화장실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독소가 쌓이지 않게 막아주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수분 보충이 이루어져 변을 부드럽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아침 루틴으로 자리 잡으면 자연스럽게 생활 습관이 개선되고 다른 건강 습관들도 함께 챙기게 됩니다. 이렇게 시작된 하루는 소화 시스템을 효과적으로 가동시켜 전체적인 장 건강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두의 풍부한 식이섬유. 자두, 특히 말린 자두는 식이섬유와 소르비톨이 풍부해 변비 개선 효과가 뛰어납니다. 소르비톨은 천연 설탕 알코올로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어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죠. 하루 한두 개의 푸룬만 꾸준히 섭취해도 평소 부족했던 식이섬유를 손쉽게 보충할 수 있습니다. 푸룬의 풍부한 영양소는 장내 유익균이 좋아하는 환경을 제공해 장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도 함께 들어있어 몸 전체의 건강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식사 후 간단히 섭취하거나 요거트, 샐러드 등에 곁들여 먹으면 간편하게 장 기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인공적인 변비약보다 부작용이 적고 지속적으로 섭취해도 안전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꾸준한 푸른 섭취는 변비로 인한 복부 팽만감을 덜어주고 장내 환경을 서서히 개선해 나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유산균으로 장내 환경 개선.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의 수를 늘려 소화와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장내 균형이 깨진 상태라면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을 통해 유익균을 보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발효식품이나 요구르트, 김치 등에 들어있는 유산균도 꾸준히 섭취하면 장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유산균은 변을 부드럽게 만들고 장내 유해균의 번식을 억제해 배변 활동이 더욱 규칙적으로 이뤄집니다.
장내 환경이 좋아지면 면역력에도 영향을 줘 잔병치레가 줄어드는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하루 한 번 식사와 함께 유산균을 복용하거나 프로바이오틱스 함유 식품을 섭취해보세요. 변비 개선뿐 아니라 다양한 소화기 불편 증상을 완화해주므로 꾸준한 섭취가 중요합니다. 결국 장내 환경이 건강해지면 몸 전체의 컨디션이 올라가 피로도 줄고 생활의 질이 향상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의 중요성. 수분이 부족하면 변이 단단해지고 장 이동 시간이 길어져 변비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적절한 수분 공급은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화장실에서 힘주지 않아도 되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커피나 차 대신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카페인으로 인한 탈수를 예방해 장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온 음료나 미네랄 워터처럼 전해질이 포함된 음료는 탈수가 심할 때 도움을 줍니다. 체내 수분이 잘 공급되면 피부나 신체 컨디션도 좋아지며 전반적인 활력까지 향상됩니다. 물을 자주 깜빡한다면 휴대폰 알람이나 앱을 활용해 수시로 마시도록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섬유질 섭취와 수분 공급이 함께 이뤄지면 변비 개선 효과가 2배로 높아집니다. 매일 일정량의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변비 예방은 물론 장기적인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식사 패턴. 불규칙한 식사 시간은 장운동 리듬을 깨뜨려 변비를 악화시킵니다. 특히 아침 식사는 대장운동을 활성화하는 중요한 신호가 되므로 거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으로 먹으면 혈당 변동도 안정화되어 폭식이나 야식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한꺼번에 과식하기보다 여러 끼로 나누어 식사하면 소화 부담이 줄어 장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식사 시간을 미리 정해두고 지키면 장도 그에 맞춰 일을 시작해 규칙적인 배변을 유도합니다. 아침 식사를 하며 수분과 섬유질이 충분히 들어간 음식을 섭취하면 하루의 장활동이 활발해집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섬유질을 골고루 섭취하는 식단이 변비 개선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런 식사 패턴을 유지하면 단순히 변비 해소뿐 아니라 전체적 생활 리듬이 안정화됩니다. 적절한 운동과 장활동. 가벼운 걷기나 요가 같은 운동은 장운동을 촉진해 변을 이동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운동을 하면 복부 근육이 자극받아 혈류가 증가하고 장 운동의 동력도 함께 높아집니다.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면 대장 통과 시간이 짧아져 변이 굳지 않고 쉽게 배출됩니다.
요가 자세 중에는 장을 부드럽게 자극하는 동작이 많아 특히 변비 해소에 탁월하죠. 운동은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을 주는데 스트레스는 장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관리가 중요합니다. 하루 30분이라도 꾸준히 움직이면 몸의 순환이 좋아져 배변 활동도 원활해집니다. 운동은 근육과 신경을 활성화해 장 전체 기능을 촉진하므로 변비 예방의 핵심 요소입니다. 결국 꾸준한 운동 습관은 장 건강뿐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긍정적 변화를 가져옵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장 건강. 스트레스는 장 운동을 저하시켜 변비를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는 원인입니다. 과도한 긴장 상태에서는 대장 근육이 제대로 수축하지 못해 장내 노폐물이 오래 머무르게 됩니다. 일상에서 호흡법이나 명상, 가벼운 스트레칭 같은 이완 기술을 통해 긴장을 풀어보세요. 정신적으로 편안해지면 자연스럽게 장 기능도 안정화되어 변비 증상이 개선됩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폭식을 하거나 자극적인 음식을 찾는 습관이 변비를 더욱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적절한 휴식과 시간을 조절해 과로를 피하면 장이 안정적 환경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긍정적인 사고와 정서적 안정은 장내 유익균 생존율을 높여 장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결국 스트레스 관리는 장뿐 아니라 전체적인 신체 건강과 직결되므로 꾸준한 실천이 중요합니다. 변비에 적합한 식단 구성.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 채소, 통곡물을 기본으로 식단을 구성하면 장 운동이 활발해집니다. 통밀빵, 귀리, 콩류 등은 식이섬유가 많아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유익균이 자라기 좋은 환경을 만듭니다. 발효식품은 유산균을 공급해주는 동시에 장내 유익균들의 활동을 촉진해줍니다. 가공식품과 설탕, 과도한 염분은 장 점막을 자극하고 변비를 악화시키기 쉬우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 끼 식사에 여러 가지 채소와 단백질을 균형 있게 배치해 영양소를 고르게 섭취해야 합니다. 식단을 미리 계획해두면 불필요한 외식이나 군것질을 줄여 변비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높은 섬유질 식단은 수분과 함께 섭취해야 효과가 극대화되므로 물도 충분히 마셔주세요. 이런 식습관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면 장 건강뿐 아니라 체중 관리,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유리합니다. 잘못된 배변 습관 교정.
장시간 변기에 앉아있거나 지나치게 힘을 주는 습관은 치질이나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발판을 사용해 무릎 위치를 높이면 직장 각도가 개선되어 배변이 더 쉬워집니다. 규칙적으로 화장실에 가는 습관을 들이고 신호가 오면 최대한 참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화장실에서 스마트폰을 장시간 보는 것은 배변 시간을 늘려 오히려 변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배변 시 복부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야 하며 너무 힘주거나 긴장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야식이나 늦은 시간 식사를 줄이면 장이 충분히 쉬고 배변 리듬이 규칙적으로 돌아옵니다. 잘못된 습관을 하나씩 고치다 보면 배변 시간이 짧아지고 변비 완화 효과가 나타납니다. 궁극적으로 배변 습관이 건강해지면 대장 건강이 안정돼 장기적으로 변비가 줄어듭니다. 장기적인 변비 예방 전략. 변비는 단기간에 해결하기보다 장기적으로 생활 습관을 개선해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한 식이섬유, 수분, 유산균 섭취가 기본이며 이를 평생 습관으로 만들면 재발이 줄어듭니다. 만성 변비가 심하거나 다른 증상이 동반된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한 원인을 파악해야 합니다. 식단, 운동, 스트레스 관리, 배변 습관까지 통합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일시적인 변화보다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습관을 잡아야 몸이 자연스럽게 적응합니다. 작은 변화들을 조금씩 쌓아 올리면 결국 대장 건강은 물론 전반적인 삶의 질이 높아지게 됩니다. 장 건강은 노화에도 큰 영향을 미치므로 젊을 때부터 관리하는 것이 훗날 편안한 노후를 위한 지름길입니다. 결국 꾸준한 관리만이 변비를 멀리하고 활력 있는 일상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해당 영상은 아래의 논문들을 인용했습니다. 식이섬유 섭취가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임을 입증한 연구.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 유산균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내용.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련 제품은 아래 더보기 및 댓글을 확인해주세요.